포항시는 삼십일 일 항로 다변화를 통한 영일만항 물동량 증대를 위해 포항의 영일만항, 중국의 상해항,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항 간 컨테이너선 정기항로 개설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포항시는 러시아와의 교역량 증가, 중국과의 물동량 운송 강화 필요성에 따라 신규 항로 개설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. 개설되는 정기항로는 장금상선에서 일만 톤급 컨테이너선 두 척을 투입해 팔월 이일부터 포항 영일만항, 중국 상해항, 러시아 블라디보스톡항을 왕복하는 주 일 항차 직항으로 매주 금요일에 입출항하게 됩니다. 또 신규 항로 개설을 통해 중국, 러시아, 일본, 동남아 등 일곱 개국 스물다섯 개 포트에 주 칠 항차로 직항 노선이 연결됩니다. 아울러 이번 중국, 러시아 항로 개설로 자동차, 철강, 우드펠릿 등 연간 약 일만 이천 티이유 정도의 화물이 수출입돼 영일만항의 물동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포항시는 항만 인입철도, 여객선 부두 등 대형 항만 인프라 사업을 진행해 포항시의 해양 항만 산업 발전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.